아, 코오롱 글로벌도 바닥주인데. 코오롱 글로벌도 현재가 이하로 좀 깔아 놓읍시다. 얘는 밑으로. 밑에 대놓으면 잡히니까 좀 기다렸다 갈게요. 좀 기다렸다. 코오롱은 대기. 지지라인 깨지면 일부는 팔아줘야죠. 다는 못 팔더라도. 그랬다가 다음에 좀 주가가 반등이 올 때 다시 조금 다시 사주시면 됩니다. 글로벌은 상이 안 깨지면 버티세요. 요게 뭡니까, 저기. 고속도로 포항에 영일만에 그쪽 관련주입니다. 상이 깨졌을 경우에 지지라인이 15,200원이에요. 200원, 15,200원, 15,000원. 깨지더라도 그 라인을 안 깨지면 버틴다는 거지. 이해되시죠?